어, 이제 정장 자켓 같은 거 입을 때 꼭 안에 입을 탑이 없잖아요.
맞아요. 그럴 때 입기도 좋고 얘를 시중에서 하나만 구매한다고 해도 삼만 원대 판매하는 것도 되게 많을 거예요.
그때 입기 괜찮아요. 네.
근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심지어 얘 작년 상품 아니고요. 올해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이 가격에 판매가 되지 않았던 신상품을 지금이기 때문에 삼만 오천백 원 제일 저렴한 금액대로 쇼핑할 수 있겠습니다.
음.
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선택하시면 되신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
네.
입은 모습 보여드리죠.
민서 씨 잠깐 입은 거 볼까요?
네.
아까 베이지 제가 되게 궁금했었어요.
음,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 사실 저는 그랬어요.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좀 컬러가 좀 다운되면서 차분한 컬러를 입으면 아무래도 방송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좀 화려하게 화사하게 보이고 싶어서 언니 나 목걸이 하나 더 하면 안 돼? 뭐 하면 안 돼? 이러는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자체적으로 블럭 처리가 약간 뭔가 되게 밋밋하지 않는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. 그러니까 골조직으로 한번 단이 들어가고 아래쪽에는 살짝 요렇게 여리여리한 느낌이 들어가면서 시스루하게 다시 한번 또 골조직 느낌이 들어가니까 오히려 밸런스가 맞으면서 굉장히 밋밋하지 않은 효과를 주고요. 여기에다가 지금 요렇게 하면 여기 옆에 사람 한 명 더 들어와도 될 것 마냥 여유감이 충분히 넘치면서 이런 데 하나도 끼지 않아요. 그러니까 여기 부분도 역시나 끼지 않거니와 사람의 팔뚝에 살에 따라서 충분히 늘어나면서도 이런 데 끼지 않으면서 요렇게 해서 내리면은 허리가 요만해 보이는 착시 효과를 주니까 진짜 사람이 말라 보이고, 여기에다가 사실 제일 좋은 게 앞뒤 밸런스 차이가 있어서 살짝 앞쪽에다가 요렇게 찔러 넣고 입기도 되게 좋고요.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여성분들 아무리 좋은 옷이어도 힙을 안 가려주면 사실 잘 안 입게 되는데 얘는 제가 키가 백칠십이인데도 불구하고 힙 아래까지 충분히 내려오는, 자, 이백 분 지금 현재 동시에 들어오고 계십니다.
네.
저는 평상시에 오 사이즈를 입기 때문에 그대로 오 사이즈를 입었고요. 반 사이즈에 걸쳐 계신 분들은 무조건 아래쪽으로 내려오세요.
음, 그러니까 그만큼 다 옷이 여유감 있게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, 어, 아무리 세일을 하고 뭐 아울렛을 하고 뭐 최저가로 드려요 이런다고 해도요, 여름 옷을 지금 사기는 싫어요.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 돈 모아놨다가 이제 다가오는 계절에 입을 옷을 사고 싶지, 이 여름 옷을 아무리 싸게 한다고 해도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데 여러분도 마찬가지죠.
그럼요.
사람 마음이 다 똑같아요. 근데 이건 지금 내가 사서 정말 잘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. 그리고 올해는 시월까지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덥대요. 근데 아무리 날씨가 더워져도요, 여자들 마음은 구월 되고 시월 되면은 날씨가 정말 막 삼십 도까지 설마 올라간다고 해도 절대로 민소매나 반팔 안 입어요.
못 입죠. <laughs>
니트 소재에다가 가을 느낌을 나는, 그러니까 기분상으로라도 가을 느낌이 나는 옷들, 그런 칼라들을 찾게 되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정말 딱인 거죠. 지금 이 칼라, 블루 칼라인데 뭔가 좀 차분하게 떨어지면서 가을 느낌도 많이 나고요. 뭐니 뭐니 해도 니트는 가을철에 잘 입을 수 있는 소재라서 지금 이 가격에 구입할 수 있을 때
음. 네.